이렇게.
아, 오늘도 저부터 하나요?
예.
음, 재밌는 얘기 먼저 할 줄 알고 준비를 안 했는데, 음, 음, 즉흥으로 해야 되나?
음.
음,
어, 목소리 지금 되게 남자다워요.
음, 남자답게 살자. 아니, 저희 멤버들끼리 유행어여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아, 너무 좋아요.
아, 사실 어, 이렇게 무대를 하면 정신이 너무 없어서 아, 오늘이 이천십구 년 마지막 날인지 몰랐어요. 근데 또 이렇게 좀 쉬고 또 하면서 대기하면서 아, 오늘 진짜 마지막이구나. 음. 아마 뭐 지금 뭐 한 세 시간 좀 안 남았을 거예요. 시간은 맞죠? 어, 정말 마지막 날인 오늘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 좋은 시간 보낸 것 같아서 너무 진짜 벅차네요. 네. 정말 너무 좋고 다시 한 번 더 오늘 이렇게 저희에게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내일 일월 일일인데 뭐 할 거예요?
떡 먹어요.
와우, 자, 그
떡국 먹을 거예요? 뭐 한다고요?
잘 거래요.
잔다고요? Exactly. 영어 콩글리시였죠? 네, 한 번, 한 번쯤은 저도 영어를 써야 되니까. 네. 아, 이제 끝났나요, 네, 이거?
네, 끝났어요.
아, 필요 없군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우다, 아우다.
네. 좀 더 일찍 했었어야 되는데, 네, 이제 와가지고, 이런, 네.
이런.
네, 이런. 네, 뭐 여러분들, 아, 참 이게 마지막 날이라고 하니까 이천십구 년 좀 마음이 무거워지는데, 뭐, 좋은 날이잖아요. 좋은 날이니까 되게 이렇게 기분 좋은 얘기만 하고 싶어요.
네.
네. 그래서 뭐 재밌는 얘기 있어요? 사실 전 재, 재밌는 얘기가 안 떠올라요.
아하.
재밌는 얘기 있는 사람 손 찾아갑니다, 진짜로.
일단 들지 말고.
네? 진짜 있어요? 진짜로?
뭐야?
진짜죠?
어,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사진 찍지 말고 진짜 재밌는 얘기 있어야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재밌어져요. 어?
자,
어, 왜, 왜, 그, 네. 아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저 당황 안 했어요.
네.
저 당황 안 했어요.
재밌는 얘기 하실 수도 있죠.
예?
김자홍이라고 하신 건가요?
김장홍!
김장.
김!
아니요.
김장홍!
우리 그러지 마요.
근데 한국어 굉장히
아, 네.
네.
잘하세요.
뭐니요? 재밌네요.
재밌는 얘기.
있어요? 아, 제발, 제발.
재밌는 얘기. 세훈이
얼굴.
제 얼굴이 한 재미하죠. 제 얼굴이.
어, 너무 좋아요.
제 얼굴이 한 재미하죠.
아, 꽁치 꽁치.
예. 외국 분이라서 제 말을 아마 이해 못하시고 그냥 손 드실 것 같아요. 제가 <laughs> 달라고 하니까.
재밌는 거 뭐야?
예.
어느 어느 어느.
<laughs> 세훈이 얼굴.
네. 자, 여러분, 뭐 이제 얼른 또 보내드려야 또 우리 가족들이랑 시간도 되고 하니까 어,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여튼 뭐 이천이십 년 뭐 있겠습니까? 네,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우리 재밌게 예, 살아요. 알겠죠, 여러분? 네. 그리고 뭐 제가 그 하나 그 말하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제가 기억이 좀 안 나서 좀 멤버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싶네요.
네.
우리가 어제 그 아, 잠시만요. 상의 좀 할게요.
멘트가 있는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막아 떴네요. 괜찮습니다. 뭐 우리 exo-l 여러분들께서는 엑소 얼굴 보는 것만으로도 되게 어, 재미, 재밌으니까요. 뭐, 뭐 해드릴까요? 그 혀쓱 하는 거 좋아하시던데. 왜 그런 걸, 왜 그런 걸 좋아하시는 거죠?
네, 여러분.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 그 어떤 제가 좋은 그 글을 봐가지고 예, 봐서 그래도 알려드려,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뭐 많은 사람들이 항상 이게 성공을 향해 달려가지만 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의 존재함을 더 먼저 알아야 된다라는 말이 좀 많이 머리에 남아가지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글귀.
알겠죠, 여러분? 우리의 존재함이 먼저. 네. 여러분 하여튼 정말 조심히 들어가시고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